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모 떼는 거 연습, 떼는 거 이제 할 건데, 여러분들이 모 뗄 때 이렇게 떼다가 모가 휘어지는 수가 생겨요. 그렇게 되면은 그 모를 또 바로 잡으려고 또 뭐 버리고 새로 떼야 되는데, 휘어지지 않게 떼는 방법 그거 해볼게요. 그리고 모 떼는 거 할 때 손을 어떤 모양으로 가지고 떼야 되나, 뭐 핀셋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는데 요 핀셋이 쓰기가 좀 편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이걸로 처음에 해가지고 요걸로 하는데, 요 꺾인 핀셋이 이제 손 방향이나 그런 게 손목에 좀 편해요. 그래서 어떤 핀셋을 쓰든 손 모양이 조금 바뀌는데, 요걸로 한번 요 핀셋으로 이렇게 꺾인 핀셋 요걸로 해볼게요. 그리고 핀셋 고를 때 얘기했듯이 이렇게 이건 좀 압이 센데 압이 약한 걸로 하셔야 된다는 거. 그래야지 손목에 무리가 안 가요. 그래서 핀셋을 뗄 때 손 모양이 중요한데 손 자세가 중요한데, 저처럼 좀 더 작게 하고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을 바닥에 놓고 이제 새끼손가락이나 지지를 조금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손이 흔들리지 않거든요. 그래서 지지를 어느 정도 해주고 떼시면 되는데, 이제 요 모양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각을 평평하게 놓고 해야지 나중에 붙일 때 손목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고 바로 갖다 놓고 붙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자세가 중요해요. 처음에 그냥 뭐 대충 떼면은 그게 손에 안 익어 가지고 나중에 붙이기 할 때 또 자세를 교정해야 되거나 그런 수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자세가, 처음 배울 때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를 떼는데 요 모를 한 개 한 개 보고 떼는 게 아니에요. 보통 이 핀셋이 날카롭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면은 한 개가 잡혀요. 그래서 떼면 되거든요. 핀셋이 좀 안 좋아서 다른 걸로. 핀셋이 좀 압이 세가지고 요걸로 바꿔서 할게요. 손목이 아프네요. 자, 일단 근처로 이 모가 있으면 모 근처에다 핀셋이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돼요. 옆으로. 요렇게 들어가거나 뭐 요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바로 바로 옆으로 들어와야 돼요. 그래서 대충 요 끄트머리쯤 와서 잡아서 떼면은 하나가 떼져요.
그래서 모를 뗄 때 요 전체 길이가 있잖아요. 근데 너무 끝으로 떼면은 붙일 때 이게 좀 출렁거려 가지고 붙이기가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중간쯤에서 이렇게 떼시면 되고, 길이가 틀린데, 그러니까 전체 길이 말고 여기 접힌 거 말고 요 위에 부분 한 중간쯤에서 떼는 게 나중에 붙이기도 편하고 그래요. 그래서 자세를 손목을 이렇게 옆으로 세워놓고 대충 이 끝에, 모낭 끝에다 갖다 대서 잡아서 하면은 하나가 떼져요. 뗄 때 방향은 앞으로 이렇게 당겨서 떼지 마시고 옆으로, 이 핀셋 방향으로 옆으로 당겨서 떼지 마시고, 당기다가는 또 돌아가는 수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잡은 다음에 뭐 하나를 잡았는지 두 개를 잡았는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대충 잡으면 한 개가 잡아서 앞으로, 내 몸쪽 앞으로 이렇게 잡아서 떼시면 되는데, 너무 급하게 빨리 떼려 그래도 뭐가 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잡았으면은 천천히 앞으로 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옆에다 손 잘 안 보이는데 손 이렇게 손목 세워가지고 놓으시고, 좀 축소해 볼게요. 세워서 놓으시고 핀셋을 대충 이 끝부분에다가 갖다 대고 앞으로, 내 몸 앞으로 떼시면 되세요. 또 이렇게 옆으로 떼면은 좀 돌아가요, 뭐가. 그래서 중간 부분 이제 정리를 하면은 손목은 핀셋 잡는 모양은 이렇게 잡고 요걸로 조절, 핀셋을 엄지손가락 놓고 요 손가락 이렇게 해서 요걸로 한 조절을 하는 거죠. 이렇게 같이 벌리는 게 아니라 하나만 벌릴 수도 있고, 이렇게 손목을 세워두고, 그래서 잡았어요. 대충 앞부분에가 잡았으면은 앞으로 천천히 떼시면은 돌아가는 일이 없으세요. 천천히 옆으로 떼지 마시고 앞으로. 돌아가지 않아야 떼가지고 바로 갖다 붙일 수 있거든요. 돌아가면은 버려야 돼요. 휘기 때문에. 그래서 요 연습을 조금 하시면은 한 하루 정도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은 손목 모양이랑 중요하니까 핀셋 잡는 거랑 해가지고 붙이시면은 되세요.
이걸로 해볼까요? 요 핀셋은 요렇게 잡고, 요것도 이제 방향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일자로 들어가죠. 해가지고 압이 세기 때문에 이 핀셋은 좀 불편해. 앞으로 떼야 된다는 거. 자, 했으면은 여기 접착되지 않은 부분 가지고 잡은 다음에 앞으로 하면은 모가 돌아가질 않아요. 압이 너무 세서 힘들어서 못해. 근데 요 핀셋으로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요. 그래서 핀셋은 이제 여러분 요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직선, 이렇게 일직선이 되게 모랑 같이 둔 다음에 떼시면 되세요. 앞으로. 근데 빨리 떼지 마시고 천천히, 그래야 돌아가질 않으니까. 옆으로 떼지 마세요. 옆으로 떼면 바로 돌아가요. 옆으로 떼면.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몇 줄 연습을 하시고 어느 정도 손에 익으면은 이제 글루 찍는 거랑 붙이는 거 하면은 거의 끝났다고 보죠. 가장 기본적인 거는. 그래서 요 연습 한번 많이 해가지고 손에 어느 정도의 핀셋도 익히고 뭐 떼는 것도 익히고. 그래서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 자세랑 여기 들어가는 거 요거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 나중에 붙이기 편하거든요. 자세랑 떼는 게 중요한 게 이제 나중에 이게 나중에 붙이는 것까지 다 연관이 돼요, 이 자세가. 그래서 천천히 앞으로, 옆으로 떼지 마시고 앞으로 떼시면은 돌아가질 않아요. 자, 연습 많이 하세요. <laughs> 오늘 하루 날씨 오늘 덥다는데 잘 보내시고 또 연습도 하시고 하세요. 안녕, 스텔라였어요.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.